아짜방 불을 지피가지고 그 아짜방 고래 속에 불의 강약을 지금 실험하는 그런 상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것이 버금아자, 한문으로 하면은 버금아자, 그 아자 글자 모양의 방이다. 근데 칠불사에는 그 아자가 아니라 이 줄고리니까 천자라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자방 고래의 중앙에는 열십자고 지금 중앙에서 불을 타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저 일반 고래는 아궁에서 불을 타는데 아자 고래는 중앙에서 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기는 여기로 나오고 또 조금 더 불을 오래 가려면은 중앙에 연도를 놓고 또 그 불을 더 좀 약하게 해가지고 장작이 오래 타게, 그러니까 열흘이든지 보름이든지 한 달이든지 이렇게 길게 가려면은 이 굴뚝이 제일 낮은 이 굴뚝으로 배연을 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 구들은 아궁에서 불이 붙는데 이 아자구레는 그 중앙에서 불이 붙는 것입니다. 지금 저 불꽃이 보이는 것은 가연실을 열어놨기 때문에 저렇게 불이 바로 위로 빠지기 때문에 불꽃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면 가연실로 한번 가보죠. 이 가연실은 천원지 불을 아자 고래 속에 장작에 불을 지피기 위한 수단으로 이렇게 떨궈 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은 조그마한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불을 지피는데 일반 고래는 여기에서 불을 떼지만은 아자 고래는 가연실은 임시로 불을 지피기 위한 그 구멍이지, 이것을 열어놨습니다. 열어놨으니까 이것을 닫게 되면은 공기 유입이 어떻게 되느냐, 이 자침관으로 습기가 밀리면은 습기가 나오고 또 습기가 없고 압력이 해소되면은 이쪽으로 맑은 공기가 유입되는 것이 이 무운구들의 특징인 자침관인 겁니다. 이 자침관은 나오기도 하고 들어가기도 하고, 나올 때는 냉습이 빠지고 들어갈 때는 맑은 공기가 들어가서 아자 고래 속에 열기를 가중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연실은 이미 끝났습니다. 불이 꺼졌지만은 위에 보면은 이 아자 통고래 속에서는 불이 아주 강하게 붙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불꽃을 보기 위해서 조금 열어놨는데 아까 보다시피 불꽃이 좀 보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밀폐시키고 가연실을 막게 되면은 장작의 양에 따라 강약이 강하면은 빨리 뜨거우면서 짧은 시간에 방을 데우고, 또 완전히 막아가지고 배연을 넉 지연시키면은 이 좀 저온으로서 따뜻한 그런 저온으로서 아주 오래 가게 하는 것이 이 아자 고래의 특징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자 고래 속에 아까 불길을 보이기 위해서 열어놓은 상태고, 또 가연실을 열었기 때문에 굴뚝으로 연기가 많이 안 나오지만은 이 불이 아주 강한 것입니다. 근데 이 위에 완전히 고래를 막고 공기구를 자침관으로 통해서 들어가게 하면서 가연실을 막게 되면은 배연이 아주 지연되고 소량의 배연으로서 통고래 속에 아자고래 속에 장작을 아주 작게 지연시키면서 타게 하는 것이 이 아자고래의 특징인 것입니다.